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대학을 처음 들어가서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의예과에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인 윤지민이라고 합니다. 음, 어, 우선 여기서 이제 제가 발표를 드릴 수 있다는 거에 저는 크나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어, 좀 간, 간략하게 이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때까지 어떻게 생활을 해서 이제 이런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 갔는지를 설명을 드리고, 제가 이제 팡스터디 캠프를 갔다 왔잖아요. 이제 갔다 와서 이제 제가, 제가 좀 스스로에게도 뿌듯한 점도 많았고, 이제 그런 제가 느낀 점을 이제 솔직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첫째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를 묶어서 간략하게 제가 어떻게 생활해왔는지 드리자면, 저는 초등학교 때는 우선 운동선수로 활동을 했었어요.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삼 학년 때까지는 이제 축구선수가 되고자 했었고, 이제 사 학년부터 육 학년 때까지 이제 야구선수로 이제 되고자 했어요. 그래서 막 유명한 선수가 키우는 어떤 클럽에도 들어가 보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때의 공부는 이제 아직 초등학생이니까 이제 전문적으로 막 운동을 막 극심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에서 하는 내용만 하고 이제 따로 집 가서 공부는 하지 않았어요, 초등학교 때. 그래서 한 반에서 한 삼십 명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한 반에 그중 한 열다섯, 십오 등 정도로 공부를 했다가 이제 운동선수가 되는 건 진짜 힘드신 거 알잖아요. 그래서 현실의 한계를 깨닫고 이제 집 앞에 있는 중학교로 진학하게 됐어요. 그래서 중학교에 올라가서 했는데 저희 집은 엄청나게 프리하게 키웠어요. 그래서 지민아 너는 이제 공부를 해라 막 이렇게 시키지도 않아서 이제 공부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 그냥 탱자탱자 놀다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저는 이제 극심한 사춘기를 겪어요. 어, 어느 정도냐면 이제 아무리 집안이 프리해도 어머님께서 이제 저에게 아 너는 역마살이 들린 거 아니면 이렇게 집을 떠나진 않는다, 이 정도로 이제 저 집을 거의 들어가지도 않았고, 그래서 하루 종일 하는 게 학교 가서 자고 그냥 끝나고 놀고, 그다음에 애들이랑 또 놀고, 난 지, 밤새고 싶으면 밤새 놀고, 그렇게 해서 너무 놀 게 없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돈을 좀 모아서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문신도 할 정도로 좀 많이 놀았어요.
그렇게 학교도 잘 안 가고 가다가 이제 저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래도 아, 고등학교까지 졸업하면 이제 바로 밥벌이를 하면서 살아야겠다 해서 상고를 가고자 마음을 먹고, 이제 상고 지원이 저 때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십일월 달에 지원을 해서 그때 발표가 바로 나와요. 그래 상고를 지원했는데 그래도 생각이 있었는데 좋은 이제 서울에 있는 좋은 상고를 쓴단 말, 썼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도 생각보다 성적, 성적을 보는지 상고에 진학을 실패하게 돼요. 그렇게 십이월 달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제가 갈 수 있는 고등학교는 자사고도 아니고 이제 상고도 아니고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일반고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거죠. 그때 저는 멘탈이 진짜 나갔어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인문계 고등학교를 가면 어떻게 생활할지 뻔하잖아요. 아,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쭉 그대로 가다가 졸업해서 전문대학교로 간 다음에 그냥 취직해서 아, 이렇게 살겠구나. 제 미래에 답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그때 엄청 멘탈이 나가지고 맨날 학교 가, 학교를 안 가는 날에는 그냥 맨날 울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월, 중삼 십이월 달에 담임 선생님께 이제 상담을 받았어요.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담임 선생님께서 아, 지금부터라도 고등학교 이제 입학하기 전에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만 라도 그래도 조금씩 이제 복습을 해놔라. 그, 그래서 중삼 십이월 달은 이제 기말고사까지 끝나고 학교 분위기가 개-, 진짜 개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저는 학교를 안 가는 것을 허락받고 집에서 스스로, 왜냐 학교로 가면 제가 이제 제 친구들이 있었을 테니까 놀 게 뻔하니까 이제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혼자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영어 교과서, 그다음 수학책, 수학 익힘책으로 이제 공부를 그때 처음 시작했어요. 그때 진짜 힘들어가지고 어떻게 공부할지도 모르니까 진짜 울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가다가 제가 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됐어요. 저희, 제가 간 고등학교는 그렇게 엄청 좋은 고등학교도 아니었어요. 이제 유명한 거는 이제 전국에서 해발고도가 다, 다섯 번째로 높아요. 왜냐면 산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돼서 이제 처음 삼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반 십팔 등이 나왔어요. 저희 반이 스물여덟 명이었거든요. 그때 제가 한 명씩 그래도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는데 그래도 지방대 정도는 갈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예상을 하고, 이제 제가 그때는 아무런, 아무런 생각을 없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내용부터 차근차근 복습을 했고 모의고사 그런 거 준비 안 했고 그냥 학교에서 하는 내용만 그냥 그것만 복습하고, 모르면 저는 답지를 보는 대신에 제가 스스로 전에 했던 교과서나 이제 자습서 그런 걸로 찾아가면서 공부를 했어요. 스스로.
그 대신 최대한 오래 앉아서 공부했어요. 하루에 학교를 갔다 와서 절대 애들이랑 딴 데로 놀러 가지 않고 집 가서 밥 먹고 바로 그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잘한 이가 이 세 가지거든요. 하루 시작할 때 저는 계획을 무조건 썼어요. 이제 계획이라고 하시면은 나는 어딜 가고 싶다, 어, 나는 이번 중간고사에 몇 점을 맞겠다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계획을 일주일치, 하루치 딱 이 정도만 썼어요. 오늘 하루 뭐 할 것이다, 이번 주 내로 이것만 끝낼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획이 멀지 않게 다가 이제 멀지 않을 정도로만 쓰면 아, 오늘 무조, 오늘은 무조건 해야지 이 정도로 나아가게 됐어요. 그 다음에 하루 반성 노트. 저는 하루가 끝날 때 내 오늘 아 나는 이걸 잘했다, 나는 아, 오늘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했지? 아 오늘 집중 진짜 안 됐네? 이러고 내일 다짐까지 꼭, 아 내일은 꼭 집중해야겠다, 내일은 꼭 이거는 무조건 끝내야겠다. 그렇게 해서 맨날 맨날 성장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가 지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올라가면서 점차 점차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실력도 좀 상승한 거죠. 그래서 삼월 모의고사 때 제 기억으로 반에서 오 등인가 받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오 등이면 그래도, 어, 그래도 아직 지방대 정도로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이제 내신 기간에는 내신을 제대로 준비해보고 처음으로 이제 모의고사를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내신 기간에 한 달이란 기간을 잡고 또 그때도 똑같이 맨날 맨날 계획을 쓰면서 공부했어요. 오늘은 어떤 과목을 할 것이다. 나 삼 일 내로 영어를 끝내겠다. 삼 일 내로 수학을 끝내겠다. 그래서 저는 맨날 이때도 계획 쓰면서 반성하면서 이렇게 반성이 좋은 점이 제가 생각하기에 어, 내일 저를 위해서 약간 준비하는 것 같아요. 하루 시작은 아침이 아니라 그래서 저는 이 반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루 끝에 이 반성을 함으로써 내일 저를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또 이때 오래 앉아서 저만의 공부법을 찾았어요. 저는 진짜 이때 주말에는 하루에 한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이 정도 스스로 앉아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이때 집중이 안 되면 앉아있는 게 맞냐 하실 수도 있으신데 저는 집중이 안 될 때랑 될 때랑 구분하는 것도 스스로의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 아, 열두 시에서 한 시는 내가 집중이 안 될 시간이겠구나. 그럼 이때는 아, 노래를 들으면서 수학 쉬운 걸 풀어야지. 약간 그렇게 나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오래 앉아가면서 저만의 공부법을 찾는 게 진짜 저한테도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을 졸업하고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에 저의 거의 공부의 시작이었고 저, 공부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두 달 동안 저는 팡스터디 캠프와 비슷하게 저는 스스로 독학재수학원을 들어가요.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서 새벽 두 시에 나왔거든요. 그렇게 하루에 밥 먹는 시간 거기가 삼십 분씩 두 번 있었어요. 아침밥은 이제 먹고 오라 하시고, 그래서 삼십 분, 삼십 분 빼면 한 시간 빼면 한 열여섯 시간 그 정도 이제 스스로 공부를 했어요. 이때 저는 모든 과목을 하루에 계획표를 다 일정하게 짰어요. 하루하루 똑같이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국어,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과탐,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수학, 그 다음에 영어 한 시간 풀고 그동안 이제 시간 동안 못했던 걸 새벽 두 시까지 마무리함으로써 하루 열여섯 시간 공부를 했는데, 이때도 저는 계획을 진짜 자세하게 썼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세 시간 동안 수학을 할 건데 수학 어느 부분은 무조건 마스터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맨날 계획을 짰고, 하루 새벽 두 시에 끝나고 이제 집까지 걸어가는데 삼십 분이 걸려서 그 삼십 분 동안 스스로 생각했어요. 오늘 공부할 것을 되새기면서 오늘 뭘 잘했다. 아, 오늘 이건 너무 부족했는데 내일은 이 시간에 좀 더 집중해야지. 또 반성을 맨날 했어요. 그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렇게 두 달 동안 무리를 엄청 무리해서 공부했어요. 하루에 잠자는 시간이 세 시간, 네 시간밖에 안 됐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무리를 하면서 공부해서 결국 고등학교 삼 학년 첫 삼월 모의고사에서 전교 일 등을 찍어요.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들 진짜 흔치 않거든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하지 않았나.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 때 영어 제외, 국어, 수학, 과탐 두 개 합쳐서 삼백 점 만점에 이백구십오 점을 맞게 돼요. 그렇게 공부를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을, 대학 이제 합격 소식을 듣고 스스로 책 정리도 하면서 스스로 생각했던 것은 공부 시간도 결국은 습관이에요. 공부 시간이 많게 공부를 하면 스스로 어느 시간에, 아까 말했듯이 어느 시간에 집중이 잘 되고 어느 시간이 안 되는지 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고, 그리고 사람이 백 명이면 백 명의 공부법은 다 다르거든요. 결국은 이제 공부법에 대해 책이 쓰, 책이 나오지만 그거는 다, 그걸 똑같이 따라하라가 아니라 그걸 참고해서 스스로의 공부법을 찾으라 해요. 그러려면 필요한 건 무조건 공부 오래 하는 거겠죠. 그리고 스스로의 공부법을 찾아도 그걸 몸에 익숙하게 만들려면 또 필요한 건 또 시간이에요. 그러려면 최대한 엉덩이를 떼지 않고 최대한 책상에 오래 앉아서 공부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절대로 요령은 없어요. 성적은 그 말 있잖아요. 성적은 진짜 정직해요. 그래서 사람이 실수를 할 수도 있지만 실수를 해도 어느 선 밑으로까지 내려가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실수를 해서 엄청 많이 틀렸다 하면 그건 결국 실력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질 좋은 양치기 공부가 최고의 공부라고 써져 있는데요. 질 좋다는 건 스스로의 공부법을 찾고 몸에 습득했다는 거겠죠? 양치기 공부는 그만큼 오래 공부했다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면 이제 여러분들의 대학 입시는 엄청나게 성공적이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년 동안 이제 푼 문제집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예요. 이게 아파트, 제가 아파트에 살아가지고 아파트 주층을 꽉 채우고 이게 수학 프린트를 뽑아서 푼 거, 그다음에 논술, 제가 논술 전형으로 대학을 갔기 때문에 논술 프린트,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걸 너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풀면서 너무 끔, 저도 사람이니까 공부하는 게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끔찍해서 아, 저 무조건 대학을 붙으면 저걸 꼭 쌓아봐서 몇 권인지 세어봐야겠다 해서 이게 정확히 이백구십팔 권인가 삼백 권 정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붙여놨잖아요. 대학 합격증. 이렇게 해서 이거 하고 쌓고 사진 찍고 이제 대학 합격했다는 걸 드니까 고등학교 삼 학, 삼 년이 진짜 미화되더라고요. 저는 행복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사 년 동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학을 붙게 됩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논술 전형으로 최초 합격하게 되고요. 울산대학교 아산병원이 있는 대학교죠. 거기 의과대학에 논술 전형으로 합격하고 중앙대학교에 이제 논술 전형으로 추가 합격하고 한양대학교 의과대학을 논술 전형으로 최초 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제가 대학생활 하다가 이제 팡스터디 캠프를 어쩌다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팡스터디 캠프를 가서 제가 좀 깨달은 게, 아, 내가 했던 공부 방법이 맞았구나. 왜냐면 팡스터디에서 시키는 이제 애들한테 요구하는 게 열네 시간 동안 앉아서 집중이 되든 안 되든 공부를 해라. 그리고 스스로 하루의 계획을 저처럼 이제 전날 짜요. 내일 뭐 할 것이다. 그러면 하루의 시작이 전날이 되는 거죠. 그럼 아침에 와서 이제 빈둥빈둥할 시간을 버릴 수 있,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성을 시켜요. 하루에 이제 삼계표 이제를 이제 자기 담당쌤한테 검사를 맡으면 담당쌤이 어? 오늘 이거 왜 안 했? 오늘 이거 별로 못했네? 그리고 충고를 해주면서 이제 스스로 반성도 시켜요. 그래서 이게 다음날을 위한 공부의 시작이겠죠? 그래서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아, 내가 우연하게 찾은 내 방식이 진짜 좋은 공부법이었구나.
그런데 이걸 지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건 진짜 스스로 하기 너무 힘든데 이제 쌤들이 같이 해주니까 애들도 잘 따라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거기에 이제 쌤들이 다양한 과에서 가요. 다양한 학교에서도 가고, 아니죠. SKY에서 다양한 과에서 가는데 이제 고등학생이나 중학생은 아직 자신의 진로가 어떤 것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공부하기에 선뜻이 다가가기, 아, 내가 공부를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근데 이제 한 세네 살 차이인 이제 형들 누나들 보면서 아, 이 누나 이 형 진짜 멋지다. 그러면 이게 저 때, 저도 고등학교 때 그랬지만 이게 최고의 동기가 됐어요. 이제 아, 몇 살 차이 안 나는 형처럼 돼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제 담당 조애들도 이제 많이 꿈이 의예과로 가는 거 보면 아, 진짜 최고의 동기는 주변에 이제, 이제 좋은 대학교로 가는 형이구나. 그래서 애들이 최고의 동기를 생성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이제 애들이 이제 학생들이 어떻, 얼마나 힘들게 공부하는지 아니까, 그리고 저도 엄청 힘들게 공부했으니까 저는 진짜 학생들을 제 동생처럼 이제 가르쳤던 것 같아요. 이제 졸면은 어 이제 집에 돌아가면서 애들이 반성하는 동안 저도 이제 생각을 했죠. 이 친구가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졸지? 아, 혹시 어제 힘들었나? 하면서 이제 내일 혹시 단 거라도 사줄까? 아니면 내일 졸면 한번 어깨 안마라도 해줄까? 약간 이 생각 해주면서 진짜 친동생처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쌤들도 이제 맨날 초과, 초과 근무를 했거든요. 예, 학생들을 위해서 그냥 스스로 생각했어요. 맨날. 아, 어떻게 하면 더 집중할 수 있지? 진짜로. 그래서 아마 팡스터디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 쌤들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팡스터디의 장점 두 가지를 뽑자면 이제 쌤들이 엄청 좋은 것하고 이제 공부에 가장 필요한 동기를 찾고 이제 공부 습관을 웬만큼 스스로에게 정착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팡스터디 저번 여름 캠프를 갔다 와서 느꼈던 점입니다. 어, 이렇게 짧게 이제 제 발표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